하나, 둘, 셋, 넷. 저거 딱 치면 조용해질 거야. 그니까.
숙연.
낯가리는 이들.
방송은 처음이라.
시작했어요?
어? 그렇게 인식하지 마.
시작했어요?
아.
근데 저 7일날 가족이랑 한번 얘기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
사실 7일이 가장 좋긴 해.
무슨 일 있으신가요?
아니, 그러니까 14일은 연휴고 20 집중을 해봐.
마이크가 처음이라 갖고.
마이크는 처음이다.
21일, 14일은 연휴고 21일은 너무 늦어져서.
아무도 안 들어. 무심한 게 포인트.
7일?
근데 뭐 꼭 날짜는 그때가 아니야.
배워, 보고 배워. 이거 키워진 거 맞죠?
다 켜졌어.
이거 빼야 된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부터 할게.
이 소리가 안 나네.
아니야, ASMR 붙여야 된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자.
저희는 이제 집중하자.
그런 것들을 해보려고 해요.
벌써 5년 늙으신
그래서 중고등부 학생들하고 같이 우리가 예배를 그동안 못 드려서 예배 영상을 촬영을 해보려고. 세 명은 동의하는 거고, 이제 날짜하고 이제 학생들 가능한지 플러스 청년 지원만 받으면 될 것 같아요. 날짜는 2월 7일이 어렵나? 한번 알아봐줘.
알아봐야 돼.
뭐요?
난 괜찮아.
괜찮아?
아무한테?
저도 괜찮아요.
12시 한 30분 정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해서 같이 우리가 찬양 녹화를 하려고 하는데 참여 가능한지.
찬양팀 말씀하시는 거예요?
중고등부 예배팀 친구들. 그래서 가능하면 2월 7일 날 그때 그냥 진짜 바라기는 한 6곡 이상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뭐 한 4곡, 뭐 정 안 되면 뭐 2곡이라도 이렇게 한번 어쨌거나 시작하는 것에 의의를 두고.
셋이 상의하면 괜찮지 않을까?
네, 우리 두 선생님에게 묻습니다. 이번 학생들 만나면서 이제 학생들이 수련회 때 참무를 못해서 많이 아쉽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선생님들 중에서 혹시 이제 몸이 기억하는 참무가 있다면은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응. 맞지. 예?
아니, 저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언니 앞에서 춘 적이 있거든요.
응. 무슨 춤?
<laughs> 아니, 갑자기 저랑 언니랑 요즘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 홈투홈
<laughs> 저스트 댄스라고.
재밌겠다.
네, 제가 닌텐도 스위치를 사가지고
나도 하고 싶어.
재밌지, 저스댄스.
게임을 열심히 집에서 하고 있는데 그걸 하다가 갑자기 그 지민쌤의 그
예. 자, 한번 보시죠.
오, 그래, 그래.
따라 주의 권세 이 찬무가 생각났었어요.
유의 권세 찬양. 이거.
끝입니다. 내 시대에 이들 준비된 자만이
<laughs> 그래. 맞지, 맞아. 이것만 기억나.
아 그날의
이거 알지? 맞아. 이거밖에 몰라요.
최근 가장 즐겨 듣는 찬양이 있다면은 찬양 좀 들으세요. <laughs>
떨리신가요?
최근 가장 즐겨 듣는 가요는?
가요는 네, 약간 이문세. 약간
찬양은 요즘 노래 자체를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어, 속세와 단절.
집에 있으니까 뭔가.
저는 나의
보지 말고 얘기하세요. 네, 저기 보시고 얘기하세요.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아나요?
불러주세요.
네, 한번 불러주시죠.
나의 사랑, <laughs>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그렇게 가까이 안 하셔도 돼요. 네.
자, 이거 알아서 찾아서 이렇게 깔아주시면.
아, 알겠어요. 네.
나의 사랑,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세 분이 이제 중고등부 예배팀의 기둥이잖아요.
오, 기둥이라. 감사합니다.
우리 중고등부 예배팀 못 본 지가 이제 1년이 넘었는데, 자, 예배팀 친구들 이름 한 명씩 이어 말하기.
서윤이.
서현이 또 다음
저기요.
현종이,
현종이, 정민이,
정민이,
수아.
수아,
재영이.
재영이, 혜인이,
혜인이,
승혁이.
승혁이.
저기요.
아, 승현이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
3, 2, 1, 탈락.
선생님 박탈당함.
혜원이.
형이 했잖아.
혜원이 안 했어.
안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중고등 예배팀 친구들에게 한마디. 못 본 우리 친구들에게.
토요일 날 연습하고 나서 같이 떡볶이 시켜 먹던 그때가 그리워요.
알죠.
<laughs> 수련회 때가 너무 기억에 남습니다.
생각이 너무 그립습니다. 다 같이 강당에서
강강?
다 같이 찬양 뛰면서 찬양하고.
맞아.
그러니까 여름 그레이스풀 했던 때가
아, 그 강당?
그때 진짜 그때였는데.
예.
등산 맞나요?
무주.
만반의 준비를 했었는데.
예.
만반의 준비를 해서 그때 엄청나게 했었잖아요.
그때 막 저 이제, 예, 저 선생님이 이제 로고도 해주시고, 그레이스풀.
죄송한데 따로 온 그냥 행인이라고 생각해 주실래요?
모임 이상 느낌이 안 되거든요.
방탈출이랑 그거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하고 그랬.
맞아.
오, 빙수 만들고.
그때 준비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건 클럽 아니냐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하고 잠깐 간단하게 게임을 해보려고.
오호라. 누가 봐도 처음 해본 쳐다보잖아.
<laughs> 맞아, 맞아. 네.
따라단딴따라단.
우리가 이제 헤어질 시간도 다 돼가니까, 네, 근수쌤부터 하나 뽑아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사실 question.
누구랑? 네.
저는 이런 종류 말하는 거죠. 약간 국수, 라면 이런 거.
네.
우리 다 좋아하는데 어떡해.
그러니까 그런 거 아니죠.
우리,
저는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한 가지에 꽂히면 진짜 그거에 대한 추진력이 엄청나요.
핵장점 아니야?
근데 흥미를 그 순간 잃어버리면 그건 그냥 끝이에요.
그거는 누구나 그러지 않냐고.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그게 좀 심한.
근데,
이렇게 이끄는 자리에 있으면은 뭔가 열심히 이렇게 안 보이는 게 뭐라 해야 되지? <laughs> 그러니까 뒤처지는 아이들을 잘 이렇게 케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오.
여기 감탄을 이렇게 씌워드려야겠네요. 이렇게.
오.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오.
가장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이 드는 순간은?
뭐지? 약간 표현을 해주면 사랑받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뭔가 고마운 거 있으면 고맙다고 해주고, 약간 미안한 게 있으면 말로 막 미안하다
말로?
말로.
말로 표현하는.
해서 네, 말로 표현한다고 생각하면 아,
전 뭔가 말보단 행동.
행동.
아니 그냥 안아주고 뭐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안아주고.
저는 배려받고 있다고 생각할 때? 뭔가 저의 입장으로 생각해줄 때? 그런 것 같고. 오.
오,
저는 아빠는 언니는 아빠 성격이고 저는 엄마 성격이에요.
그럼 형근이 누구 성격이야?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 엄마랑 저는 이게 머리를 정리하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말을 하면서 생각하는 스타일이고 아빠랑 언니는 다 생각을 하고 또 어떻게 말할지 또 생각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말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저랑 엄마는 저는 답답해 죽겠고 살짝 그런 스타일. 그래서 저희 집은 이렇게 두 파로 나뉘어져 있어요.
오. 저는 엄청나게 약간 아버타임 엄청 뭔가 화가 나도 그냥 무조건 참자 하고 이렇게 표현도 안 해요. 막 그냥 나 혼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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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아, 그래. 한다, 이거.
스트레스?
아, 저는 한때 밥을 진짜 많이 먹는 걸로.
응. 밥을?
오, 전혀 그래 보이지
전혀 그래 보이지 않는데?
아니, 한때
전혀 설득력 없는데?
한때.
밥을 진짜 많이 먹었어. 계속 몇 공기씩.
몇 공기씩?
저는 매운 거를 먹어요.
어. 매운 거?
네. 저 그냥 약간 폭식 스트레스 받으면 약간 먹는 걸로 푸는 성격. 그냥 완전 아 힘들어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 막 그냥 막 풀리고 전 그래요. 약간 먹을 거 맛있으면 다 풀리고 매운 거 먹으면 그냥 아 그냥 아.
그러니까 우리 작년 여름 수련회 준비하면서 엽떡에 교촌 찍어 먹어서 허니콤보 먹었던 것 같은데.
맞아.
맛있겠다.
관리실에서.
어, 맞지.
근데 진짜 저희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위해 컨텐츠로 한번 먹방을 해보겠습니다.
제발 합시다. 한번 모였을 때 엽떡에
어, 나 너무 좋아.
그래, 먹방 ASMR 한번 해야겠다. 재밌는 거 원래 많은데 오늘 되게 너무 진지한 것만
재밌는 거 뭐 있어?
약간 노래방 18번 이런 거 같다.
나와가지고. 그래, 네.
끊을까요?
이거 영상 너무 많이 찍었는데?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이렇게 끝난다고?
안녕, 안녕.
이렇게.
30분이나 찍었네요?
안녕, 안녕. <laughs> 다 같이? 안녕, 안녕.